어쩌면 러시아군이 개입할지도 모릅니다, 케이트.
나도 알아, 알렉스. 최대한 신속하게 가스를 실은 트럭을 확보하고 철수하면 돼.
알았다, 본부. 처리하지.
병력 구성을 마치고 기지로 귀환한다.
이동한다.
히트맨 팀, 지정 위치로 이동하라. 확인. 이동한다.
일정을 앞당겨야겠어. 바르코프 병사들이 오늘 밤 가스를 옮긴다.
바르코프 장군을 만날 확률은 얼마나 되지? 러시아 장군이 여기서 잡혀 죽겠냐?
이봐, 조심해.
Сюда, наверх! Я слышал! За кремнем!
두 명인데 우리를 찾고 있어. 용병 둘, 군인은 아니다.
Я что-то слышу. Сейчас. Эй! Кто здесь? Выйди! Покажись!
처리 완료.
클리어. 카피. 언덕에서 재집결하고 주변 지대를 수색한다.
블루바이킹 5, 여기는 에코 31. 목표 지정하겠다. 대기하라.
카피 31, 바이킹 대기한다. 혹시 러시아군이 있을지 모르니 다들 철저히 살펴. 철록조 확인해.
탑쪽, 왼쪽 위다. 정규군은 아니야.
알겠다. 검문소가 보인다. 저기로 진입하면 되겠어. 차량이 이동한다.
순찰 차량, 용병이다.
경비들이구나. 알렉스, 러시아군은 없어. 폭격 요청해.
블루바이킹 5, 여기는 에코 31. 남쪽 문 쪽에 적병력 있다. 폭격 요청한다.
라저 31, 목표 확인. 5초 후 폭격한다.
5초.
에코 31 수고 많았다. 바이킹은 기지로 돌아간다. 건투를 빈다.
고맙다, 바이킹. 지금부터 우리가 맡겠다.
조심해. 보병 다수 발견.
Мы под обстрелом!
대기. 접근하면 그대로 둔다.
Здесь люди. Найдите их и убейте, иначе генерал убьет нас. Рассредоточиться! Если что увидите, стреляйте!
날려버려. 당장.
클리어! 이동해! 아주 잘 타는구만.
꼴 좋네. 어디서 감히 독가스 따위를 만들어?
놈들이 불탄다!
Пожалуйста, помогите!
이제 그냥 편하게 보내줘. 마무리해.
Туши огонь! Я пытаюсь!
빨리 문으로.
Мне платят, чтобы я воевал, а не пожары тушил!
Если сдохнешь, тебе никто не заплатит! О, черт! 젠장, 기습하긴 걸렸어. 다들 조심해. 코너의 이중문 출구다. 조심해. 뒤에 뭐가 있을지 몰라. 적발견!
2층에 기관총이 있어.
제압사격 하면서 올라가! 좋았어.
움직여!
측면 공격으로 놈을 처리해!
제게 아군이 당했다!
잡아!
가스는 우리가 먼저 확보해야 한다.
위치가 너무 노출된다! Идешь на... Противники открыты! 적 발견! 10m 밖! 움직인다!
목표 포착!
이동해! 2층을 발견했다!
놈의 조종력 불빛을 봐! 죽지 않을 때 움직여!
건물 사이로 간다. 남쪽.
라자!
기관총 처치.
잘했다, CIA!
안 보인다!
상자 앞에 적 발견.
빨리 엄호해줘!
확인!
이동해.
확인! 한명 발견! 20m 밖!
놈들이 후퇴한다. 놈들이 창고로 간다. 저쪽에 적.
클리어!
안에 가스가 있을 거야.
늦지 않았게.
이상무! 클리어! 이상무! 안에 가스가 있을 거다. 방독면을 써.
좋아. 뭐야, 씨발. 놈들이 전기를 끊었어. 손전등 켜. 전진한다. 아무것도 안 보여. 방금 들었어? 불 끈 놈이 누군지는 몰라도 진짜. 방금 봤어? 놈을 잡아. 적발견! 잡았다! 잡았다. 통로의 적이다! 선반 사이에 설치. 클리어! 클리어. 전원 올리고 불 들어오면 가스를 찾는다. 라저 31 찾고 있다. 알았다. 전원 확인 중이다. 자, 가자. 들어왔다. 이봐. 상황 심각하다. 이 자식들 러시아군이야. 스페츠나츠. 워처, 여기는 31. 바르코프의 용병은 스페츠나츠다. 러시아군을 사살했다. 당장 철수해야 한다.
불가하다, 3-1. 가스를 반드시 탈취하라. 사령부의 명령이다.
알겠다. 31, 교신 끝. 우리가 찾는 게 맞는지 확인하고 트럭으로 빠져나간다. 찾았다. 가스 확인 완료.
알겠다, 3-1. 화학무기를 가지고 귀환하라.
알았다. 다들 이동. 전대원, 경계 철저히 하고 합류 지점으로 이동한다.
수고했어, 알렉스. 합류 지점에서 만나 철수한다.
지원이 필요하다.
3-1, 여기는 본부. 들리는가? 알렉스, 응답해.
도와줄게, 3-1. 없다.
시리, 다음 사람. 난 루시, 마린스, 아메리카노, 라진 미타락, 파란, 알았어, yalla, yalla, yalla.
여긴 에코 3-1.
알렉스, 무슨 일이야?
테러 공격이다. 해병대 사상자 다수. 가스 획득 실패. 당장 철수하겠다.
라저, 그쪽으로 가는 러시아군을 다수 추적하고 있다. 조금만 버텨라. 빠른 철수를 준비 중이니 대기하라. 워쳐.